띵동댕 해볼게요.
네.
우리 밖에 있는 동물은 누굴까요?
여우.
눌러야지. 잘했어요. 도너지 안에 들어있는 건 어느 거예요? 인형이 밖에 있는 건 어느 거지요? 새가 안에 있는 건 어느 거예요? 우와, 진짜 잘한다. 응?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그러면 오늘 또 동화도 한번 들어볼까요? 아직, 아직. 자, 동화는 어디 눌러야 될까요? 여기, 여기.
음, 여기.
그렇지.
꽤 많은 쥐돌이.
풍선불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풍선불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곰이 가장 크니까 풍선도 가장 크게 불 거야.
어?
응, 어,
여우랑
우와, 쥐돌이가 분 풍선이 가장 크다.
생쥐보다 곰이 더 크다.
음.
몸집이 가장 작은 쥐돌이가 분 풍선이 가장 크다니.
응?
쥐돌이는 풍선을 가지고 쪼르르 집으로 달려갔어요. 쥐돌이 너의 집 문은 너무 좁아서 그 풍선을 가지고 들어갈 수 없을걸?
우리 집 문이 가장 좁지만 이 풍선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지.
어떻게 들어가지? 이렇게 큰 거가?
쥐돌이는 큰 풍선을 가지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요.
어떻게 들어가지, 이거?
어떻게 들어갈 수 있냐고요? 그림을 들추어 보면 알 수 있어요.
응.
한번 열어볼까요?
어떻게 들어갈까?
아하, 바람을 빼가지고.
이건 몰랐지?
그랬구나. 성준 알고 있었지?
네.
여기 친구들 중에 누가 가장 커요?
네.
누가 몸이 가장 커요?
곰.
음, 곰돌이한테 붙여줘요. 요 풍선은 누가 가장 작게 불었어요?
여우.
오, 여우. 으차. 자, 이거 색연필 잡고요.
이 등, 삼 등, 사 등.
어, 색연필 잡으세요. 응. 어유, 잘 잡았어요. 어느 비행기가 가장 커요? 아, 잠깐, 가장, 어, 맞아요, 맞아요. 잘했어요. 또 밑에 자동차 중에 어느 게 가장 작아요? <laughs> 너무 잘한다. 여기 배 중에서 가장 큰 배는 어느 거예요? 여기서 색칠해줘요. 꼼꼼하게. 저 밑에 튜브에서 가장 작은 튜브는 어느 걸까?
층,
음, 거기 음, 잘한다. 자, 선긋기 빨강이부터 파랑이로 출발.
어,
조심조심. 어우, 잘하네. 또.
어, 여기, 여기 안에
오우, 음, 또. 악어가 숨어, 어, 어, 상어도 숨어 있어요.
상어가 있어요?
자, 또 반듯하게 잘 가야지 상어들이 꼼짝 못하고 못 나와요.
네.
또.
이 정도면 돼요?
어, 그 정도면 돼요. 여기도, 어, 빨강이부터.
아주 조금 남았네.
어, 천천히 가야 돼요.
여기는 해적선이 죽여요?
어, 거긴 악당들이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닌데, 해적인데.
해적이 숨어 있나? 정말 잘했어요.
어,
자, 이제 주세요. 이번에는
네.
지금 문이 가장 좁은 건 어느 거예요?
음, 이거.
아니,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
어, 어, 붙여주세요.
이거. 여기?
음, 여기는 문이 가장 큰 거는 어느 거예요? 넓은 거는. 그치? 꽁.
넓은 거?
넓은 거, 좁은 거. 자, 오늘은 요만큼만 할게요. 예쁜이가 열심히 잘해줘서, 어?
안 힘들었는데. 안 힘들었는데.
안 힘들어요? 그래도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 주에도 또 열심히 잘해서 다음 주에 더 재미나게 해야 돼요.
이제 잠을 자요. 잠을 자요. 잠을 자요.
선물 뭐가 없으면 어떡하지?
음, 있지만,
있으면 줘야지. 없으면 없어도 참아야 돼요. <laughs> 선생님이 선물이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정말이요?
네.
그래? 알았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음, 어디 보자.